할렐루야. 오늘 수요 기도회 시간입니다. 날씨가 매우 덥고 그리고 이 더운 날씨가 앞으로 며칠간은 좀 계속될 것 같습니다. 더위와도 싸워야 하고 또 코로나와도 싸워야 하는 그러한 절기인 것 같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주 안에서 늘 편안하고 건강한 삶을 누리는 우리 모든 교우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요 기도회 본문은 고린도후서 1장에서 보겠습니다. 저와 같이 성경을 찾으셔서 저와 같이 읽어나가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3절부터 9절까지를 저하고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 앎이라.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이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오늘 사도 바울은 1장 8절에 있는 내용의 말씀과 같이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라고 말할 정도로 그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만 힘썼으나 그 일로 인하여서, 즉 주의 일을 하는 일로 인하여서 많은 핍박과 환난이 있었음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상생활도 그렇지만 사도 바울과 같이 주의 일을 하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늘 어려움과 환난은 늘 그치지 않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여호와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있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렸을 적 학교에서 성적이 부진해서 엄마에게 야단맞을 줄 알지만 늘 엄마 성적이 이래요, 죄송해요, 그 성적표를 보여드릴 수 없는 입장이 되었을 때에도 엄마의 한 말씀, 애야 괜찮어, 다음에 잘하면 되지, 그 말씀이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또 예전에는 저는 중학교도 시험을 쳐서 갔는데 성적이 안 좋아서 1차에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2차 시험을 보려고 원서를 쓰는데 매우 기가 죽고 그리고 매우 부끄러웠습니다. 그런데 담임 선생님이 원서를 써주시면서 영섭아 괜찮아, 2차가 더 좋은 학교야. 선생님 그 한 말씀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는지 저는 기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낙심천만한 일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그런 일 가운데 우리가 다 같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 가운데 하나가 이 코로나라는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하여서 우리가 원치는 않지만 교회에 나오는 것이 매우 어려워졌고요. 또 믿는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고 또한 같이 공부하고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는 것이 옛날 같지 않은 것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모르고요. 또한 신앙생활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경제생활하고 사회생활하는 데 있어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실직하신 분들이 다시 복직하거나 또한 구직하기가 점점 점점 어려워지고요. 대학생들도 좋은 대학 나오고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해서 이제 이 정도면 사회에 나가서 뭔가 기여할 수 있겠지 하고 나오면 예전과 같이 자기가 일할 수 있는 곳을 찾아가는 이들이 많지 않답니다. 또 요새는요, 미국서 공부하고 돌아오는 많은 그 석박사 과정을 마친 우수한 인재들이 많답니다. 미국에 지금 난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100명 가운데 1명이 양성자로 판정이 된다는, 확진자로 양성자로 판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300만 명이 지금 양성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유학생들을 다 본국으로 보내는 그러한 일들을 하고 있는데 전부 지금 한국으로 유학생이 돌아와서 취업을 하려고 하는데 그 사람들과도 경쟁을 해야 되니까 국내에 있는 대학생들이 점점 점점 진로가 좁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앙적인 것, 경제적인 것, 교육적인, 사회적인 이러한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우리는 그럼 아무런 소망이 없다, 그렇게 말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생명이 끊어질 것 같은 큰 아픔과 고통 중에도 여호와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위로하셨다. 그렇게 오늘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은 늘 변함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늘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고 주의 위로하심을 소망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위로받는 자가 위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을 많이 받아본 사람이 사랑을 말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부모님에게 어려서부터 채찍과 함께 사랑을 받고 자란 자녀들이 그들이 또한 결혼하면 그 자녀들을 잘 사랑하고 또 아끼고 또 깊은 정을 준다고 합니다. 어려서부터 부모에게 사랑을 받지 못하고 늘 꾸중만 듣는다든지 또 늘 폭행과 폭언만 일삼는 부모와 함께 지내게 되면 그가 장성해서 가정을 갖추고 자녀를 두어도 사랑을 나누고 베풀기가 어렵다는 이야기죠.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매우 어려운 지경이 있었을 때에 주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고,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이런 약속의 말씀을 들으며 위로가 있었을 때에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로 하여금 그들도 지금 우리 한국 교회나 세계 교회가 다 어려운 것처럼 그 이상의 두 배, 세 배 환난과 핍박이 있었을 때에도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위로하는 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지금까지 많은 고난을 당했고, 또 바울이 받은 위로를 통해 지금 고난 중에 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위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성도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자꾸 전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늘 말씀을 전하고 주의 위로하심이 있음을, 주께서 축복하심을 늘 소망의 말을 아끼지 않아야 합니다. 주변에 우리가 당한 것과 같은 고난을 겪는 많은 지체들이 있습니다. 질병을 통해서라든지요, 또한 물질을 통해서 특별히 이 건강을 잃어서 어려움을 당하는 많은 지체들이 있습니다. 남에게 말 못할 사연을 갖고 슬픔 중에 있는 이들 우리가 늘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수요일 날은 원래 우리 구역장님들이 모이는 수요 기도회이기도 한데, 특별히 모든 구역장님 또 우리 모든 기도하는 성도들은 내 가족 사랑하고 그리고 늘 아픔이 있을 때 위로하듯이 우리 구역 식구들 또한 우리 모든 지체들 위해서 기도하고 위로의 말을 아끼지 않는 하나님께서 꼭 함께 하셔서 일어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꼭 치료하여 주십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도록 늘 기도하고 그리고 늘 위로의 말을 아끼지 않는 성도들이 꼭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더욱 우리가 소망해야 합니다. 슈바이처 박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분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내가 찾고 구하는 것은 하나님뿐이다. 육체의 병이 영혼의 약이 되었다. 내가 아는 지식은 단 하나, 주님을 따르는 것은 선이요 주님을 거역하는 것은 악이다. 여러분, 우리가 많은 지식이 있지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중요하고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 가장 귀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위로자이시다. 아시는 대로 시편 62편 5절에도 하나님께 소망을 둔 성도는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또 더욱 주를 찬송하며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여 드립니다. 아멘.